정말이지 개탄스러운 비극이 벌어졌구나. 메비우스 특전대가 연구시설을 점령해서 괴물들을 만들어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들의 시험 생산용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하면 혼종을 제거할 수 있다. 부품을 모아서 기계를 가동하라. 서둘러야 한다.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네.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갑니다. 간다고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이, 깜짝이야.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안 좋은 일인가? 에이, 깜짝이야.
못 살겠지. 다음은 누구? 출동 준비. 기다리고 있어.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갑니다. 간다고요.
무슨 일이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네네. 다음은 누구니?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서 가라, 가!
부속 건물 완성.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광물이 부족해. 에너지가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중상인가요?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
출동 준비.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밴시 분석이 준비되었습니다.
연구 완료.
명령 받았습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laughs> 잠시
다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이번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물론이 출동 준비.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못 살겠지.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계속하세요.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유명바로 꼭 그걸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자, 출동 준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맡겨만 주시지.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빨리 빨리. 기대하고 있어.
야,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자, 다들 들었지?
준비 완료.
무슨 일인가?
아, 알렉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쁘지 않은데.
연구 완료.
아니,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모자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밴시공습 준비 완료.
수용소가 붕괴됐다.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열렸네.
계속하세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끝났어.
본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저 열차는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열차는 파괴되었고 스캔 결과 생존자가 확인되지 않는다. 메비우스 놈들은 악행에 대한 죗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에이, 깜짝이야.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긴장 풀자고 친구들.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자, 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건설로봇
아, 은폐 유닛이 아주 영리하다.
간다고요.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해라.
자세히 말해보라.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만 믿어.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무슨 일인가?
업그레이드 끝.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그래, 잘 지켜봐라.
자세히 말해보라고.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말해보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출동 준비. 아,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연구 준비되었습니다.
밴시들이 움직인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붙어볼까요, 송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해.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어, 움직여.
동맹이 전투 중 보급고가 더 광물이 부족해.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잠시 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해.
어, 움직여 볼까요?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예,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동맹이 전투 중이니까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서 도와줘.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동맹 기지가 위험해.
반란군 녀석들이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하면 좋. 직속 상관이 누구지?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었어.
내구도가 크게 약화되었다. 아무래도 이번엔 여기까지일 것 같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기술자에게 이 전쟁 기계를 맡겨야 하겠다. 혼자 버텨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긴 건설 못해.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해냈구나, 사령관. 혼종의 위협이 제거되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남은 이번엔 확실하겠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예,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Mayday, Mayday.
기다리고 있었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간다고. 알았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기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laughs> 놀랄 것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베스핀 가스가 없어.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의사가 왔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빨리 빨리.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가볼까요, 송이? 갑니다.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다음은 누구니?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의사가 왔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베스핀 가스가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업그레이드 끝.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아, 그렇소.
광맥이 고갈됐어.
누가 호출하셨소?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예, 예, 대장. 아이씨.
말씀하시오, 사령관.
다음은 누구니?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아, 연결 말씀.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하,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